여러분, 만약 30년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했는데 어느 날 아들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엄마 없으면 우리끼리 자유로울 텐데. 요양원 알아보는 게 어때? 74세 박순희 할머니는 실제로 이 말을 들었습니다. 자신이 번 돈으로 산 집에서 자신의 아들 입에서 나온 말이었죠. 하지만 이 할머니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눈물로 참는 대신 그녀는 모두가 깜짝 놀랄 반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가족을 위한 희생이 당연하다고 배워온 우리 시대 어머니들의 이야기이자 74세에 비로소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 한 여성의 통쾌한 역전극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박순희 할머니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5시 30분, 박순희는 30년째 같은 시간에 눈을 뜹니다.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죠. 어두운 부엌에서 가장 먼저 켜지는 불빛, 냄비에서 피어오르는 김, 도마 위에서 규칙적으로 울리는 칼질 소리. 이 모든 게 순희의 아침입니다. 손녀들의 유기농 도시락부터 챙깁니다. 현미밥에 유기농 채소, 무항생제 계란. 며느리 수경이 강조한 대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합니다. 아들 준서의 출근 도시락도 빠뜨릴 수 없죠. 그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와 고등어구이, 시금치나물까지. 6시 정각. 식탁에 아침상이 차려지면 가족들이 하나둘 나타납니다. 엄마, 국이 좀 짜네요. 어머니, 오늘 도시락에 견과류는 빼주셨죠? 둘째가 알레르기 있잖아요. 감사하다는 말은 없습니다. 당연한 것처럼 받아먹고 당연한 것처럼 지적합니다. 순희는 그저 고개를 끄덕입니다. 30년째 같은 패턴이니까요. 가족들이 출근하고 등교하면 순희의 진짜 일과가 시작됩니다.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돌리고 청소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오전 9시 순희는 낡은 가방을 들고 집을 나섭니다. 목적지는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 순희는 30년 경력의 가사도우미입니다. 남의 집 화장실을 닦고 남의 집 빨래를 개고 남의 집 바닥을 닦습니다. 74세의 나이에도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일들. 하지만 이 돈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생활비를 스스로 벌어야 한다고 순희는 생각합니다. 오후 6시 온몸이 삐걱거리며 집에 돌아옵니다.
그런데 집에는 또 다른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머니, 들어오셨어요? 빨래 좀 섞이니까 따로따로 해주세요. 아시죠? 며느리 수경의 목소리는 차갑습니다. 인사도 안부도 없이 지시만 있습니다. 그리고 애들 간식 준비해주시고 저녁은 8시까지 차려주세요. 우리 오늘 약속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순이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입니다. 무거운 다리를 끌며 다시 부엌으로 향합니다. 저녁 8시 다시 한번 식탁이 차려집니다. 가족들은 핸드폰을 보며 밥을 먹습니다. 순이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습니다. 마치 순이가 투명인간이라도 된 것처럼. 식사 후 거실 소파. 손녀들은 가장 편한 자리에, 아들 내외는 리클라이너에 앉습니다. 순이의 자리는 소파 구석, 등받이도 없는 딱딱한 모서리입니다. TV를 보다가 고개를 떨어뜨려도 아무도 깨우지 않습니다. 이 아파트는 순이가 30년 전 남편과 함께 악착같이 일해서 마련한 집입니다. 명의도 순이 앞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 순이는 주인이 아닙니다. 가족을 위해 일하는 가정부, 이름 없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밤 11시, 모두가 잠든 후에야 순이는 작은 방으로 들어갑니다. 자신의 유일한 공간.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순이는 생각합니다. 이게 내 인생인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젓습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게 어머니의 도리라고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순이는 눈을 감습니다. 내일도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박순희 74세 여성의 하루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어머니가 계시지 않나요? 아니면 혹시 여러분 자신이 이렇게 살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순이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곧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사건이 터집니다. 아침 일찍 출근 준비를 하던 순이는 갑자기 주저앉았습니다. 허리에서 뚝 소리가 나면서 극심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수경이 놀라서 달려왔지만 그녀의 첫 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애들 도시락은요? 학교 가야 하는데. 순이는 이를 악물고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들 준서가 순이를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진단 결과는 척추 협착증. 당장 수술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수술해야 합니다. 더 늦으면 걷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의사의 말에 준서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첫 질문은 어머니의 건강이 아니었습니다. 수술하면 입원은 얼마나 해야 하나요? 최소 2주는 봐야죠. 재활까지 하면 한 달 정도요. 한 달이요? 그럼 그동안 집안일은 어떡하죠? 의사가 이상한 표정으로 준서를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준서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병원 복도로 나오자마자 수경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엄마가 한 달은 입원해야 한대. 그동안 우리 어떻게? 파출부 불러야 하나? 근데 그것도 돈인데. 순이는 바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의 모든 말이 들렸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지만 순이는 참았습니다. 아들도 사정이 어려운 걸 아니까요. 수술 날짜가 잡혔습니다. 입원 수속을 밟고 병실에 누운 순이. 아들은 서류 작성을 마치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 회사 가봐야 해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수술 잘 받으시고 끝나면 연락할게요. 그렇게 아들은 떠났습니다. 수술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하지만 깨어났을 때 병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간호사가 물을 떠다 줄 뿐이었습니다. 옆 병실에서는 환자의 가족들이 웃고 떠들며 과일을 깎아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이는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준서가 짧게 들렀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전 출근해야 해서요. 빨리 나으세요. 5분도 안 되어 떠났습니다. 수경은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손녀들은 할머니가 입원한 줄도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2주간의 입원 생활. 순이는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냈습니다. 옆 침대 할머니는 매일 가족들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아들, 며느리, 손주들까지. 그들은 차례로 할머니의 손을 잡고 등을 문지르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순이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 집 할머니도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을 텐데 왜 저렇게 대접받을까? 나는 뭘 잘못한 걸까? 어느덧 시간이 흘러 퇴원 날 준서가 차를 몰고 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내내 아들은 회사 이야기만 했습니다. 어머니가 힘들진 않은지 아프진 않은지 묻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순이는 기대했습니다. 혹시 가족들이 수고했어요. 아파서 힘들었죠 라는 말 한마디라도 해줄까 하고요. 하지만 현관에서 순이를 맞이한 건 수경의 차가운 목소리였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그동안 집이 엉망이었어요. 파출부 부르려니까 돈도 많이 들고요. 내일부터는 좀 괜찮으시죠? 애들 국은 끓일 수 있으시죠? 순이는 아직 허리에 보호대를 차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무거운 것을 들지 말고 절대 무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그런 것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참, 그리고 병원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더라고요. 어머니 통장에 돈 좀 있으시죠? 우리 이번 달 카드값 좀 빡빡해서요. 그날 밤 순이는 자신의 방에서 통장을 꺼내봤습니다. 30년간 가사도우미로 일하며 모은 돈.
원래는 혹시 모를 노후를 위해 아껴뒀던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절반 가까이 줄어 있었습니다. 손녀들 학원비, 아들의 사업 자금, 명절 때마다 드는 각종 비용들. 순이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이 집에서 어머니가 아니라는 것을, 무료 가정부이자 필요할 때만 쓰는 ATM 기계라는 것을, 그리고 가장 슬픈 것은 자신이 아파도 아무도 걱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이 걱정한 건 오직 집안일을 누가 하느냐는 것뿐이었습니다. 침대에 누운 순이는 허리보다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곧 순이는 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됩니다. 수술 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순이는 다시 예전처럼 집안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아니, 참아야 했습니다. 어느 저녁 순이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실에서 아들 내외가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이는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득 자신의 이름이 들렸습니다. 여보, 이번 여름 휴가 제주도 어때? 애들도 바다 보고 싶어 하잖아. 좋지. 그런데. 응? 왜? 엄마는 어떻게? 순이는 손을 멈췄습니다. 귀를 기울였습니다. 엄마. 아, 엄마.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수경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솔직히 말해도 돼? 엄마 없으면 우리끼리 훨씬 편할 것 같아. 애들도 할머니 눈치 안 보고 놀 수 있고. 그래도 엄마를 두고. 당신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잖아. 여행 가면 어머니 챙기느라 우리가 더 힘들어. 음식도 어머니 입맛에 맞춰야 하고, 걷는 것도 천천히 가야 하고. 그건 그렇긴 한데. 그리고 솔직히 어머니 계시면 분위기도 좀 그렇잖아. 우리끼리 있을 때가 훨씬 자유롭고. 순이는 그릇을 놓치지 않으려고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가슴이 콱 막혔습니다. 준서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어. 그럼 엄마한테는 나중에 우리끼리 다녀왔다고 하자. 괜히 서운해하실까봐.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여보. 수경의 목소리가 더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순이에게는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어머니 요양원 알아보는 거 진지하게 생각해봐. 어머니도 이제 나이가 있으시고 우리도 솔직히 부담이 크잖아. 좋은 요양원 보내드리면 어머니도 편하실 거야. 거기 가시면 또래 친구들도 생기고. 요양원을 엄마가 받아들이실까? 그러니까 천천히 생각해보자는 거지.
근데 솔직히 우리 둘 다 일하는데 어머니까지 모시고 사는 게 너무 힘들지 않아? 순이는 더 이상 듣지 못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것 같았습니다. 싱크대를 붙잡고 간신히 버텼습니다. 요양원. 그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30년. 순이는 30년간 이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혼자서 아들을 키웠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아들이 결혼하면 행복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손주가 생기면 보람찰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순이는 이 집에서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불편한 존재. 없으면 더 자유로운 사람. 그날 밤 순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보며 지난 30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새벽마다 일어나 도시락 싸던 날들. 아들의 학비를 벌기 위해 두세 군데 일을 뛰던 시절. 결혼식 비용을 대기 위해 자신의 적금을 깨던 날. 손녀들이 태어났을 때 기저귀를 갈고 밤새 재우던 밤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나? 순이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평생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할머니로만 살았다는 것을. 박순이라는 한 명의 인간으로 산 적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그들은 그런 순이조차 필요 없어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순이는 평소처럼 일어나 아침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끝이야. 나도 내 인생을 살아야겠어. 그날 오후 순이는 오랜 친구 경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희야, 나 좀 만나자. 상의할 게 있어. 카페에서 만난 경희는 순이의 눈빛이 달라진 걸 알아챘습니다. 순이야, 무슨 일 있어? 순이는 그동안의 일을 모두 털어놨습니다. 병원에서의 일, 요양원 이야기까지. 말을 하는 동안 눈물이 났지만 순이는 닦지 않았습니다. 경희는 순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순이야, 너 그동안 정말 고생했다. 이제 네 인생 살아. 그놈의 가족 타령 그만하고. 하지만 내가 어떻게. 넌 할 수 있어. 그리고 나 말이야, 울진에 작은 집이 하나 있거든. 바다 보이는 집인데 내가 원하면 저렴하게 임대해줄게. 거기 가서 좀 쉬면서 내 인생 생각해봐. 순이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엄마가 아닌 박순이로 살기로. 일주일 후 아들 내외와 손녀들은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순이에게는 할머니, 집 좀 봐주세요라는 말 한마디만 남기고요. 순이는 그들이 떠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차가 보이지 않자 순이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전화를 건 곳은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서초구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급매로 내놓고 싶습니다. 급매요? 시세보다 얼마나 낮추실 건가요? 빨리 팔 수 있다면 2억 정도 낮춰도 괜찮습니다. 2억이요? 그 정도면 일주일 안에 계약 가능합니다. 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등기부등본을 꺼냈습니다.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소유자 박순희. 이 집은 30년 전 남편과 함께 마련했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순희 명의로 넘어왔습니다. 아들은 몰랐습니다. 자신의 집이라고만 생각했죠. 사흘 만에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놀라운 속도였습니다. 잔금 날짜는 가족들이 여행에서 돌아오는 날로 잡았습니다. 순이는 경희의 도움을 받아 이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옷가지와 소중한 물건들만 챙겼습니다. 많지 않았습니다. 30년을 살았지만 순이의 것은 작은 캐리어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남편의 사진, 젊은 시절 찍은 유일한 가족사진, 오래된 일기장. 이게 전부였습니다. 짐을 싸며 순이는 이 집의 모든 방을 둘러봤습니다. 손녀들의 방, 온갖 인형과 장난감이 널려 있었습니다. 순이가 사준 것들이었죠. 아들 내외의 방, 큰 침대와 비싼 가구들, 순이가 살 수 없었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작은 방, 낡은 이불과 작은 옷장. 순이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이 집의 주인이면서 가장 초라한 방에서 살았던 자신을. 잔금일 아침, 순이는 새 집주인에게 열쇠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경희의 차를 타고 울진으로 향했습니다. 같은 시각 제주도에서 가족들은 비행기를 탔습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할머니 없이 자유롭게 놀았으니까요. 저녁 집에 도착한 가족들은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엄마 다녀왔어요. 대답이 없었습니다. 어라, 엄마 어디 가셨나? 엄마. 준서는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거실 소파 위에 봉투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준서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편지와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편지를 펼쳤습니다. 어머니의 글씨였습니다. 준서야, 이 글을 읽을 때쯤이면 엄마는 이미 이 집을 떠났을 거야. 먼저 말해둘게. 이 집은 팔렸어. 새 주인이 이번 주 안으로 들어온대. 너희도 이번 주까지 짐을 싸서 나가야 해. 놀랐지? 엄마가 이럴 줄 몰랐지? 이 집 명의가 누구 앞으로 되어 있는지 알아? 박순희. 바로 엄마야. 30년 전 내 아버지와 내가 악착같이 일해서 마련한 집이야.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엄마 명의로 넘어왔고 너는 모르겠지. 엄마가 이 집을 사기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새벽 5시에 일어나 시장에서 일하고, 낮에는 남의 집 청소하고, 밤에는 식당에서 설거지했어. 손이 다 튼살투성이었어. 하지만 행복했어. 우리 아들이 좋은 집에서 살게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를 대학 보낼 때도 결혼시킬 때도 손주들이 태어났을 때도 엄마는 기뻤어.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이제 알았어. 내가 가족이 아니라 그저 편리한 도구였다는 걸. 수술하고 돌아온 날 내가 물은 건 엄마의 건강이 아니라 집안일이었지. 며느리는 엄마가 입원해 있는 동안 파출부 비용이 아깝다고 했고. 그리고 얼마 전 너희가 나눈 대화 다 들었어. 엄마 없으면 우리끼리 자유롭다고 했지. 요양원을 알아보자고 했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는 깨달았어. 30년간 가족을 위해 산 내 인생이 뭐였나 하고. 준서야, 엄마가 너한테 원망은 없어. 내가 나쁜 아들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아. 다만 엄마를 한 명의 사람으로 보지 못했다는 게 슬플 뿐이야. 엄마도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어. 74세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 이 집 판 돈으로 바닷가 작은 집에서 살 거야. 아침마다 바다를 보며 커피 마시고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친구들과 수다 떨며 살 거야. 너희를 버리는 게 아니야. 엄마도 이제 엄마가 아닌 박순이로 살고 싶은 것뿐이야. 가끔 보러 오렴. 하지만 같이 살 생각은 없어. 이제 엄마도 이기적으로 살아볼란다. 엄마가. 준서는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여보, 이거 뭐야? 엄마가 집을 팔았다고? 수경이 달려왔습니다. 편지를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한테 전화해봐. 준서는 서둘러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순이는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답이 없었습니다. 이럴 수가. 우리 어디서 살아? 이 집이 우리 집인 줄 알았는데. 수경이 소리쳤습니다. 손녀들은 무슨 일인지 몰라 어리둥절했습니다. 준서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머니에게 의지하며 살았는지. 집도 생활비도 아이 돌봄도 모두 어머니의 희생 위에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정작 어머니가 원하는 게 뭔지, 어머니가 힘든지, 아픈지 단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준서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하지만 순이는 이미 멀리 떠나고 없었습니다. 그날 밤 준서 가족은 급하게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새 집주인이 곧 올 테니까요. 30년간 당연하게 누렸던 모든 것이 사실은 어머니의 것이었다는 걸 그들은 너무 늦게 알아버렸습니다. 울진.
파도 소리가 들리는 작은 집. 아침 7시, 순이는 눈을 떴습니다. 알람이 울려서가 아닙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때문이었습니다. 순이는 천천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가는 소리. 갈매기 울음소리. 비린내 섞인 바람. 이게 바다구나. 순이는 평생 바다를 제대로 본 적이 없었습니다. 늘 일하느라 가족 챙기느라 바빴으니까요. 이제 이 바다가 매일 아침 순이를 깨울 겁니다. 순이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부엌. 커피를 내렸습니다. 자신만을 위한 커피. 컵을 들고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셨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아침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누구의 도시락을 챙겨야 한다는 부담도, 누가 뭐라고 할까 전전긍긍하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저 박순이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간단했습니다. 토스트 한 장, 계란 하나, 과일 조금. 하지만 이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내가 먹고 싶어서 만든 음식이었으니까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순이는 이웃 할머니들과 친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바닷가를 함께 산책했습니다. 순이 씨, 오늘 날씨 좋죠? 그러게요. 바다가 정말 예쁘네요. 점심 우리 집에서 같이 먹어요. 생선찌개 끓였어요. 그럴까요? 그럼 제가 반찬 하나 만들어 갈게요. 함께 웃고 이야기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아무도 순이에게 뭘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순이 씨라고 불렀습니다. 누구의 엄마, 누구의 할머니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 대해줬습니다. 순이는 생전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서관에서 읽고 싶었던 책을 빌려 읽었습니다. 오후에는 해변을 산책하며 조개를 주었습니다. 저녁에는 노을을 보며 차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바다가 특히 푸르렀다. 내 마음도 푸른 것 같아. 이웃 할머니들과 떡을 만들었다. 내가 만든 떡을 내가 먹고 싶어서 만드니까 더 맛있었다. 오늘 준서한테 전화가 왔다. 받지 않았다. 아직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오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준서가 서 있었습니다. 수척해진 얼굴로. 엄마, 어떻게 여길 알고 왔니? 경희 이모한테 물어봤어요. 엄마, 저 할 말이 있어요. 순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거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준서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엄마 없이 한 달 살아봤어요. 얼마나 힘든지 알았어요. 집안일도 아이들 돌보는 것도 다 엄마가 해주셨던 거였네요. 그래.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생각도 못했어요. 엄마는 그냥 당연히 해주시는 줄 알았어요. 순이는 조용히 커피를 내렸습니다. 아들 앞에 놓았습니다. 준서야. 네, 엄마. 엄마가 너한테 원망은 없어. 하지만 너희랑 다시 같이 살 생각은 없어. 엄마. 제발. 들어봐. 엄마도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어. 74년을 살았는데 나를 위해 산 시간은 거의 없었어. 이제라도 나를 위해 살고 싶어. 그럼 저희는 가끔 놀러와. 명절 때도 와도 돼. 하지만 엄마가 니네 집안일 하러 가거나 같이 살진 않을 거야. 준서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알겠어요, 엄마. 엄마 행복이 우선이에요. 그동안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어. 준서는 일어서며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작지만 햇살 가득한 집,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안해 보이는 어머니의 얼굴. 엄마, 여기 정말 좋네요. 그렇지? 매일 아침 바다를 봐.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 제가 가끔 놀러와도 될까요? 수경이랑 애들도 데리고요. 그래. 오렴. 하지만 엄마가 차려주는 밥상은 기대하지 마. 이젠 와서 니네가 해줘야지. 준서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알겠어요, 엄마. 다음에는 제가 요리해 올게요. 준서가 떠난 후 순이는 다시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바다가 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순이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고생했다, 순이야. 이제 진짜 내 인생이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순이의 하얀 머리카락이 바람에 날렸습니다. 그녀는 웃었습니다. 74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진짜 자유였습니다. 며칠 후 이웃 할머니들과 바닷가를 걷고 있었습니다. 순이 씨, 얼굴이 정말 밝아졌어요. 처음 왔을 때랑 완전히 달라요. 그래요? 네. 이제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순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제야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순이는 신발을 벗고 바닷물에 발을 담갔습니다. 차가운 물이 발을 감쌌습니다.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슬프지도 외롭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평온했습니다. 나는 이제 자유야. 그날 저녁 순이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준서가 다녀갔다. 미안하다고 했다. 나도 미안했다. 하지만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74년을 살았다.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 10년? 20년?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확실한 건 남은 시간만큼은 온전히 나를 위해 쓰겠다는 것이다. 매일 아침 바다를 보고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하고 싶은 걸 하며 살 것이다. 누군가의 엄마가 아닌 박순희로. 이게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다. 순희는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 순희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박순희. 여러분, 박순희 할머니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가 픽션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분명 허구이고 픽션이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세요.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시는 어머니들, 할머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분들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진 않나요? 순희 할머니의 선택이 이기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용기 있는 결단이라고 보시나요? 그리고 오늘 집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엄마, 아빠 고생하셨어요. 사랑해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